자, 다음으로는 제일 중요한 자동급인데요. 일반 농장 같은 경우는 음, 컴퓨터가 켜지고 난 뒤에 자동급이 버튼을 눌러서 동작 수행 버튼만 누르면 모든 게 전자동으로 이루어집니다. 여기에 보시면 어, 급이 상태는 정지고 다음은 알에프 급이 동작이 나오는데요. 어, 사전에 주행 설정에 되어 있던 여기에 내용의 프로그램의 순서대로 로봇이 주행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는 전원을 켜신 다음에 동작 수행을 누르면 첫 번째 명령부터 쭉 순차적으로 진행을 하게 되겠습니다. 특히 동작 중에 잠깐 정지를 시키고 싶을 때는 일시정지를 누르시면 해당 상태에서 잠깐 정지를 하고 다시 한번 누르면 다시 다음 동작을 반복해서 이어나갑니다. 해당 버튼만 누름으로 해서 로봇이 자동으로 주행하고 다시 충전기까지 복귀하게 됩니다.